여러분 안녕하세요. 씨읽남의 킹입니다. 오늘은 조달 랭킹 순위 11월달로 찾아뵙겠습니다. 지난달에도 반응이 괜찮았는데요. 11월달 CCTV 영상감시 장치에 있는 조달우수 업체들 과연 누가 누가 잘했고 실적이 어느 정도 되는지 세세하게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11월 달에 전체 계약 금액은 468억입니다. 11월까지 누계 전체 업체들이 계약한 금액은 3,993억, 이제 곧 4천억이 다 돼간다. 우수 업체들끼리만 모여도 4천억 가까이 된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32위는 포커스 HNS입니다. 우회 상장을 통해서 아마 지금 계약이 잘 안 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11월 달에 계약 금액은 6천만 원이고요. 누적 순위는 29위, 14억 기록하고 있습니다. 31위는 펜타게이트입니다. 11월 계약 금액은 9천만 원, 누적 순위는 32위, 4억 6,700만 원 기록하고 있습니다. 30위는 주식회사 센텍, 지난달에 말씀드렸지만 조달호수가 이제 내려가 있고요. 계약 금액은 1억 3,100만 원입니다. 누적 순위는 6위, 221억 원 기록하고 있습니다. 29위 주식회사 디지털라인인데요. 계약 금액이 1억 1,400이고요. 누적 순위 32위, 2억 2,700만 원 기록하고 있습니다. 28위 엔다스입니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작년에는 열화상 카메라 계약이 많았기 때문에 엔다스가 계약이 컸는데요. 21년도 들어서는 계약 금액이 굉장히 작아지고 있습니다. 11월달 계약 금액은 1억 6천이고요. 누적 순위는 28위, 16억 8천만 원 기록하고 있습니다. 27위 주식회사 OTS입니다. 대전에서는 CCTV 사관학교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정도로 많은 CCTV 기업 대표님들이 OTS를 통해서 창업까지 이루어졌습니다. 11월 매출 금액이 1억 7,500만 원이고요. 누적 순위 31위 3억 3천만 원입니다. 26위 아이부스 주식회사입니다. 아이부스는 기술 상장을 준비하고 있다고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연구진이 굉장히 많고 AI 기술에서 뛰어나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가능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단지 경영 상태가 좀 어렵기 때문에 그 부분을 좀 보완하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11월 매출 금액은 2억 6천, 누적 순위는 27위 20억 기록하고 있습니다. 25위 BTS 유한회사입니다. 11월 계약 금액은 3억 1천, 누적 순위는 26위 25억 9천만 원 기록하고 있습니다. 24위는 주식회사 다누시스, 11월 계약금액 3억 2천, 누적 순위는 38억 9천만 원 기록하고 있습니다. 23위 미드텍 주식회사입니다. 11월 계약금액은 3억 2천5백, 누적 순위는 21위 46억 기록하고 있네요. 22위는 주식회사 세일시스템 3억 4천만 원 기록하고 있고요. 누적 순위는 24위 34억 9,600만 원 기록하고 있는데요. 세일시스템 같은 경우는 잘 모르는 업체들도 많이 있는데 34억이나 기록했다는 것은 굉장히 대단한 것 같습니다. 21위 순천에 있는 현명입니다. 대표님은 김철현 대표님이시고요. 지방업체이지만 굉장히 잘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서울에 지사가 있고요. 지사가 굉장히 열심히 영업을 잘하고 있는데요. 11월 계약금액은 3억 6,700만 원, 누적금액은 18위 61억 기록하고 있습니다. 20위 주식회사 핀텔입니다. 11월 계약금액은 6억 7,900만 원이고요. 누적 순위는 57억 7천만 원 되고 있습니다. 19위 주식회사 아이엔아이입니다. 11월 매출은 7억 4천이고요. 누적 순위는 15위 75억 8천만 원 기록하고 있습니다. 18위 IIST입니다. 11월 계약금액 7억 6천, 누적 순위 14위 굉장히 껑충 뛰어올랐어요. 하반기에 들어서 굉장히 잘하고 있는 IIST인데요. 전체 14위면서 누적 금액은 76억 기록하고 있습니다. 17위 씨읽남에도 방문했던 박은희 대표님이 계신 에코아이넷인데요. 그 이후로 사업이 더 잘 되고 계신 것 같아서 마음이 흐뭇합니다. 11월 계약 금액은 8억 4천, 누적순위 38억 기록하고 있습니다. 16위 주식회사 세움입니다. 11월 계약 금액은 11억 2천, 누적순위 22, 55억 6천만 원. 작년에 비해서 굉장히 월등하게 잘하고 있습니다. 15위 진명 INC입니다. 11월 계약금액 11억 9천, 누적순위 13위 82억 기록하고 있는데요. 진명은 방송음향에서도 굉장히 잘하고 있는 우수기업입니다. 어떻게 방송도 잘하고 영상감식을 잘하는지 대단하십니다. 14위 경림이엔지입니다. 12억 2천, 누적순위 25위, 누적금액은 26억 2천만 원 기록하고 있는데요. 경림도 4, 4분기에 굉장히 잘하고 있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13위 주식회사 크리에이티브넷입니다. 11월 계약금액은 12억 9천만 원이고요. 누적순위 17위 62억. 굉장히 잘하고 있습니다. 12위 CQ인포입니다. 16억 4,900만 원 기록하고 있고요. 누적순위 10위 159억 따봉입니다. 11위 파로스입니다. 16억 5천만 원 기록하고 있고요. 누적순위 12위 140억 기록하고 있습니다. 10위 TJ1입니다. 16억 5천만 원 기록하고 있고요. 누적순위 16위 64억 기록하고 있습니다. TJ1의 최 대표님 같은 경우는 유통회사에서 탈바꿈해서 이제는 조달 우수 NEP까지 가지고서 굉장히 조달 사업을 열심히 하고 계신데요. 존경스럽습니다. 열심히 하고 계신 모습이. 9위입니다. 구독 커뮤니케이션입니다. 11월 계약금액 20억, 누적순위 11위 159억 기록하고 있습니다. 8위 영국전자입니다. 계약금액은 20억 7천, 누적순위는 9위 162억 원 기록하고 있습니다. 7위 주식회사 포닉스 시스템 25억 기록하고 있고요. 누적순위 8위까지 껑충 뛰어올랐습니다. 누적금액 173억입니다. 6위 주식회사 에스카 26억 5천만 원 기록하고 있고요. 누적순위 5위 240억 기록하고 있습니다. 대망의 5위 주식회사 세우입니다. 11월 계약금액은 29억 3천만 원, 누적순위 4위 313억 기록하고 있습니다. 대단합니다. 와, 313억이면 굉장한 금액인데요. 조달 하나만 가지고 이렇게 계약한다는 거는 정말 그만큼 조달 시장이 활성화되고 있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대망의 4위 베스트디지털 11월 계약금액이 30억, 누적순위 7위 200억 넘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207억 기록하고 있네요. 대망의 3위 이노뎁입니다. 상장하고 나서 더 잘 되고 있는 것 같은데요. 11월 계약금액 40억, 누적순위 3위 445억 기록하고 있습니다. 대망의 2위 유한회사 홍성입니다. 55억, 누적순위 종합 1위 489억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대로라면 홍성 과거에 빛났던 부흥을 다시 이룰 것 같은데요. 지금 상태로라면 550억까지 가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대망의 1위 두원전자통신입니다. 11월 계약금액 66억, 종합 누적순위 2위 474억인데요. 이렇게 잘 될지는 저는 몰랐습니다. 폴만 가지고도 이렇게 폴 직생이 등록된 후에 굉장히 지금 올해 잘하고 계신데요. 존경합니다, 대표님.
이렇게 빠르고 쉽게 11월 계약 금액부터 전체 누적 순위까지 설명드렸는데요. 벌써 이제 12월 달입니다. 아마 보시는 분들은 이거 12월 말 정도에 방송 보실 것 같은데요. 저희가 다음 달에도 잘 준비해서 2021년 대망의 조달 영상감시장치 순위도 누적까지도 저희가 재밌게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달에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